아이들이 많이 들떠 있는데요. 바로 아침을 먹는 시간입니다. 만다지 그리고 주시를 먹게 되는데, 여기는 아침을 보통 한 10시 정도에 먹고 점심을 3, 4시, 저녁을 좀 늦게 먹는다고 해요. 자, 아침에 먹고 올 음식이 또 없기 때문에 이 시간을 굉장히 또 좋아하고, 이런 만다지 같은 건 주스 같은 거를 사 먹기 참 부담스러워 하거든요. 자, 이 간식을 먹기 전에, 만다지 먹기 전에 기도를 또 하고 먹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줄 세우는 게 굉장히 오래 걸렸는데, 이제 2월부터 지금이 7월이죠. 한 4개월, 5개월 정도 훈련돼서 조금씩 이제 빨라지고 있고, 단체 생활을 완전히 처음 해보는 거예요. 참 하루하루 변해가는 모습이 참 대견하고 또 신기하기도 합니다. Angalia mbele. 야, 예전에는 얼굴이 그냥 붙어 있었어요. 지금은 차례차례 잘 받아가죠. 네. 자, 이미 받은 아이들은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서 먹기 시작합니다. Zaidi, unakula nini? Mandazi na juisi. Unapenda chagua moja. Nini? Juisi. Kwa nini? Eliakimu juisi. Nasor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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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앉은 아이들은 여자아이들이고, 이제 머리가 다 짧아요. 관리하기가 또 힘들고 잘 씻지도 못하기 때문에 머리가 굉장히 짧고, 그 치마를 입은 아이들, 그리고 바지를 입은 아이들, 처음에는 그렇게밖에 구별이 안 되더라고요. 프랭키, nyosha mikono juu. Moja, mbili, tekenya, tekenya. Moja, mbili.
침을 흘려 왜? 해나, 백개냐? Moja, mbili, tatu, tatu.
Mimi hapa.
Nyosha mikono juu. Moja, mbili, tatu. 이렇게 tekenya 간질간질 한번 시작하면 애들이 완전히 자기도 해달라고 다가옵니다. Moja, <laughs> mbili, tatu. 기절 초풍이에요. 왜? Kwa nini piga? Njoo, wawili njoo. 제가 먼저 그랬어요. 제가 뛰어갔는데 먼저 때렸단 말이에요. 오후에는 스와힐리어, 이 현지에서 사용하는 언어예요. 스와힐리어 수업을 하고요. 아이들이 말은 할 줄 알아도 글씨를 쓰지 못하거나 읽지 못하는 아이들이 몇 명 있어요. 그 친구들 최소한 자신들의 언어를 쓰고 읽고 사용할 줄 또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스와힐리어 수업도 하고 있습니다. 영어 수업도 하고요. 오늘의 마지막 수업입니다. 아이들과 수업을 어떻게 즐겁게 하실지 고민도 많이 하시고 엄청 성실하신 선생님이세요. 참 시설은 많이 열악하지만 그 속에서 느낄 수 있는 행복한 감정이 또 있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Kwa Kiswahili nini? 어? Habari. 감사합니다. Kwa Kiswahili nini? 자, asante kwa Kikorea nini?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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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fi moja. Kofi moja. Kofi moja.
Kofi moja. Nani wanaongea? Kweli? Kofi moja.
Hawa ndo watoto wa Daili sasa hivi wananawa ili waende kula. 송입니다. 니코에 하우디에 스텝. Kim, Teacher Kim anapakua ubwabwa and Teacher Resta mboga na Teacher Song mboga. Niko vijiko.
맛있게 먹습니다. 반찬은 이제 흰 밥에다, 쌀밥에다가 이제 콩 반찬이랑 그리고 시금치 같은 이제 야채 같이 먹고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매일 점심 이렇게 먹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추가로 이 가정 방문이라고 해야 되나요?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프랭키 집에 도착을 했고요. 네, 침대랑 모기장이 있고, 네, 불 피우는 거, 그 다음에 뭐 음식, 우갈리 조금 전에 선물로 준 거예요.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걸려 있고요. 참 이게 빛, 뭐 전기도 없고 물도 없고 저렇게 막 구멍 뚫려 있으면 물도 들어오고요. 오늘 하루의 모든 일정을 마치고 집에 도착해서 저녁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제 아이들과 함께한 지 5개월 정도 지났는데 지금도 하루하루가 새롭고 뭐 공부, 놀이, 질서 여러 가지로 배워가는 모습을 보면 참 감사해요. 때로는 지칠 때도 있지만 주어진 사명감 잊지 않고 최선을 항상 다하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또 함께 동참도 해주세요. 감사합니다.